자, 지금 퇴근하고 벌 왕대 이제 며칠 영인지 또 언제쯤 우화할 건지 무왕군 9개 제가 교미 실패로 이제 여기에서 우화를 시켜서 하겠다라고 했던 것들, 제가 기초교육 학습 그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봉판, 충판 찔러준다는 거. 자, 왕을 못 찾을 필요 없이 그 벌통에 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방법. 자, 어제 여기가 돌이 있었는데 얘처럼 얘 돌이 있잖아요. 얘도 돌이 있었고 얘도 지금 돌이 있던 거예요. 지금 저기 저거 올려놨었는데, 자, 얘 돌이 있었는데 돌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표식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왕을 못 찾았어요. 그래서 일벌 산란도 안 했는데 지금쯤이면 벌써 산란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왜 산란을 안 했지? 야씨, 이거 실패네. 그냥 가져가서 충판 꽂아 갖고 왕대나 만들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비록 하루밖에 안 지났지만 변성왕대를 안 달았어요. 어라, 이거 혹시 왕이 있나 했더니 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왕을 찾아서 표식을 했고요. 얘 역시 지금 보니까 왕대가 안 보여요. 자, 보세요. 왕대를 만들어라 라고 충판을 찔러줬는데 보세요. 하단에 왕대를 안 만들고 그냥 진행하고 있죠. 그러면은 분명히 여기 어딘가에 왕이 있을 거예요. 저쪽 소비나 이쪽 소비에. 자, 왕을 한번 찾아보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저기 왕 보이시죠? 왕 내려가네요. 자, 왕 찾았어요. 기분 좋습니다. <laughs> 왕 없다라고 했는데 왕 2마리 건졌어요. 자, 내일이나 모레쯤 마감되면은 제가 기초학습 2 이라고 올릴 건데, 거기에 보면은 알판 충판을 찔러주면은 뭐 이렇게 한다는데, 이렇게 무왕, 즉 지금 좀 산란했었는데 왜 아직도 산란 안 했지? 그런데 일벌 산란 안 했네. 좋아. 알판 충판 찔러줄 테니까 왕이 없으면은 왕대를 만들고, 왕이 있으면은 도고를 못하고, 이런 상황인데, 알판 충판을 얘도 찔러주고 쟤도 찔러줬는데 왕대를 안 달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왕이 있지 않을까 내검을 했더니 얘도 왕이 있고 쟤도 왕이 있어요. 자, 표식 작업을 하겠습니다. 지금 표식 작업은 다 끝났는데 방금 왜 표식이 안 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퇴근하고 와서 표식을 할 건데, 이 영상을 왜 올렸냐면은 이렇게 우리 아버님들이 왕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알충판, 제가 기억하라 그랬죠. 도고 예방에는 봉판, 여왕벌 생산에는 알충판, 그것만 넣어주면 답이 다 나온다고. 그러면은 여기에 내가 봉판이 있는 알충판을 찔러줬더니 왕대를 안 달았네. 그러면은 아, 왕이 있구나. 무왕인지, 왕이 있는지 없는지 아, 왕이 없으니까 너희들 빨리 왕 만들어 라고 명했는데 얘네가 변성왕대를 하면, 아, 이제 무왕인지를 했구나. 그러니까 내가 왕대를 넣어줘도 되고 뭐 처녀왕을 넣어줘도 되고. 자, 왕이 있으면 도고하지 말아라 찔러줬던 봉판, 밑에는 왕이 없으면은 왕대를 만들어라 하고 명령했던 알충판. 자, 변성왕대를 안 달았으니까 여기에 왕이 있다. 자, 그래서 저렇게 표식을 했죠. 그래서 우리 초보농가들한테 잘 모를 때는 가급적이면은 왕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아니 가급적이면 아니지, 본인이 훈련이 될 때까지는 왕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센터에 소비가 있고 여기 신소비, 특히 구소비보다는 신소비, 이렇게 봤을 때 여기에 알판 충판이 있나? 오, 여기 알판이 있네. 그러면 뭐예요? 왕이 있구나. 아, 그러면은 왕이 있으니까 더 이상 내검할 필요 없다 이래갖고 놓으면 되고. 아, 이거는 왜 영상을 켰냐면은 이것도 일벌산란을 하던 놈인데 보시다시피 꿀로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일벌산란 해갖고 저기 숯불봉판 보이죠? 일벌산란을 하다가 꿀로 가득 채웠고, 그래서 제가 야, 니 제발 일벌산란 정지 좀 하고 이러면서 기존에 있던 걸 싹 긁어내고, 지금 보면은 저렇게 여기 저 이제 집 짓고 있죠. 꿀 조금 있던 거 남겨놨고, 그래서 여기에서 변성왕대를 만들어라 라고 알충판 요만한 걸 넣어줬어요. 자, 왕대를 달았나 한번 볼게요. 왕대를 안 달았네. 얘도 왕이 있나? 아닌데, 빛깔이, 아, 죄송합니다. 빛깔이 새카맣기 때문에 얘네는 왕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요거, 아, 저기 만드네요. 그쵸? 이거 보이나? 자, 여기 보세요. 왕대 만들고 있죠? 그쵸? 요렇게. 자, 일벌산란이 빈도가 이렇게 높지 않은 거는 이렇게 쉽게 왕대도 만들고, 자, 무왕군일 때 꿀이 많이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얘 꿀 엄청나게 채웠죠. 그러니까 요런 어떤 벌들의 습성 잘 이해하시면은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겨요. 그리고 뭐 무왕군 되면은 쉽게 살릴 수도 있고, 아무튼 얘도 일벌산란을 했지만 그렇게 빈도가 높지 않았던 벌통이었기 때문에 쉽게 얘는 회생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자, 제가 변성왕대를 만들어라 라고 지원해줬던 알충판, 여기에 보면은 보세요. 소방의 알이 빼곡하죠. 이런 것들은 2차 지원을 해야 돼요. 내일 또 영상을 올리겠지만, 아, 내일이나 모레나 준비가 되면, 그러면은 이거는 일벌산란 분포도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요 밑에, 자, 요 밑에 보면은 왕대를 달고 있잖아요. 어디 있지? 아, 저거 왕대로 이제 변형시키는 집인데, 보세요. 왕대 안에다가 알을 몇 개나 깠죠? 4개, 5개 아닌가 그거? 아, 여기 있구나.
야, 니 비켜봐. 자, 보세요. 왕대로 짓고 있는 집에 4개 5개. 그러면 저기에 제가 넣어준 알충판 얻어 걸리면은 왕대가 정상적으로 되는 거고, 잘못되면은 무정란이죠. 그러면은 숫벌은 24일차에 우화하잖아요. 그러면 저건 고른 왕대가 돼요. 왜? 숫벌은 24일차에 우화해야 되는데 그 왕대 안에 계속 있다 보니까 저거는 우화를 못하기 때문에 골아버려요. 막 질질 흐르듯이. 그러니까 아우, 수북하네요. 잘 보이시죠? 아이고, 잘 안 보이네. 잘 보이실 거예요. 아무튼 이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그래서 얘는 왕대를 달기 전에 제가 왕대가 익을 쯤이면은 이 소비를 다른 데로 넘기든가 아니면은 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빼버리고 버리고 새로운 알충판을 넣어주고, 이제 일벌 산란이 새로운 왕을 만들려고 하는, 그럼 왕대는 짓고 있잖아요. 그러면 무왕인지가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왕대를 만들려고 하는 세력과 뭐라 그랬죠? 일벌 산란 하는 놈들, 그놈들이 얽히고 설켰는데 제가 지금 그 흐름을 지금 통제를 해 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2차 지원할 때 저기 어딘가에 왕대가 많이 주렁주렁 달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우화 직전인 왕대를 집어넣어서, 이제는 제가 통제를 했기 때문에 잘 받아줄 수 있는 그런 환경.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게 설명을 제대로 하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무튼 머릿속에는, 몸에는 배웠는데 이걸 설명하려니까 어렵네요. 아무튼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 보여드릴게요.
여러 가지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얘도 영상 켰어요. 자, 이게 어제 그 우리 아버지 김매는 밭 거기에서 이제 4매 봉판이 꽉 찼길래 5매 벌인데 제가 세 군으로 나눴어요 이랬던 그 중에 한 군인데, 자, 이런 걸 또 활용하는 방법이 있죠. 자, 이게 왕이 없다고 해서 제가 내검을 하다가 실수로 왕을 죽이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표식을 하고, 자, 표식했다라고 하고 왕을 넣어줬거든요. 그러면 제가 표식하는 과정에서 아마 왕을 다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여왕벌이 죽고 난 다음에 얘네가 변성왕대를 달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교미비행 마치고 첫 산란 들어간 지 이제 보름 정도 됐거든요. 보세요. 봉판들이 이게 처녀왕이 산란했던 봉판인데 여기 밑에 이렇게 있고 여기 저거 있죠, 왕대. 그리고 여기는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봉판 꽉 차 있고 이렇게 이제 두 장벌, 두 장벌, 두 장벌 이렇게 나눴는데, 자, 이게 제가 지금 뭘 얘기하려면은 이게 무왕인지가 됐잖아요. 왕이 사라지고 변성왕대 만들고 지금 무왕인지가 됐어요. 비록 인공분봉 해갖고 얼마 안 됐지만 어쨌든 무왕인지가 됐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야, 이거 벌량도 좀 넘치는데 지금 뭐 5월이고 내가 좀 증식도 해야 되고 여왕벌이나 좀 생산할까? 이러면은 왕대 하나 여기 남기고 벌 다 털어버리고 봉판은 다른데 정상군이나 뭐 약군에다 지원해주고, 그 다음 어떻게 하죠? 그 벌을 갖고 여기 한 장 벌을 갖고 교미상을 꾸린다면 이거 한 3개는 꾸리겠어요. 벌 많죠? 3개를 교미상을 꾸려서 거기에 교미상에 있는 알충판만 넣어주고, 그러면 얘네가 무왕인지 돼 있기 때문에 또 변성왕대를 달려고 할 거고, 그러면 그때 우화 직전인 왕대를 넣어주면은 뭐예요? 얘는 받아들이는 거죠. 왜? 무왕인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왕인지. 하고 요 옆에 요거는 일벌산란이 진행이 돼서 제가 에이 교미상이나 더 만들자고 하면 왕을 다 뺏어갖고 썼거든요. 그래서 여기 충판을 이렇게 넣어줬는데 요 밑에 왕대 보이시죠? 요렇게 요거는 쉽게 받아줄 것 같아요. 요것도 왕을. 그러면은 얘는 여기에서 제일 빨리 우화할 수 있는 왕대를 요거 우화 전에 냈다 찔러주면은 지들이 알아서 밑에 달리고 있는 왕대들은 꺾어버릴 거고, 그러면은 내가 지원해준 왕대, 정상 왕대, 그러면 그거를 받아줄 거고, 자 그러면은 왕대 정리 작업을 안 해도 되니까 얘네는 지들이 알아서 할 거고, 그러면 100% 처녀왕을 우화할 겁니다. 그러면 교미비행만 잘 맞추면 되는 거고, 자 얘하고 얘는 그 교미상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돌 하나, 하나 둘, 저쪽이 셋, 그리고 여기 넷, 저거 다섯. 자 어제 9개를 했는데 여덟이었네요. 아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아홉이 맞네. 자 다섯은 왕을 받아줄 것 같아요. 지금 일벌산란을 했던 벌인데 일벌산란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기껏해야 한 마리인데, 한 마리 두 마리인데 지금 왕대도 잘 만들고 있고, 그리고 제 놈은 왕이 아마 내일이나 모레쯤 우화할 놈인데, 아 그거는 뭐 다음에. 자 그리고 쟤는 얻어 걸려서 제가 주웠고 2개, 그래서 왕 표식을 다 했고요. 그리고 요 놈, 자, 요 돌 2개 올려놨는데, 요 돌 2개는 교미상이라서 돌 2개 올려놨는데 얘는 일반군이에요. 그런데 돌 2개 올려놨죠. 핀을 4개를 이렇게 해놨어요. 왜냐면은 얘하고 쟤는 일벌산란을 지금 열심히 막 열댓 마리씩 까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는 한 번으로 끝내기보다는 두 번으로. 자 대신 저희는 소광대 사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남들처럼 소초광 키우면서 거기에 있는 질비한 이런 걸 찔러주는 게 아니라 뭐 주먹만한 거, 아까 손바닥보다 좀 더 큰 거, 그런 거 찔러줘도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강군에서 그걸 빼주면은 또 강군은 금방 회생을 하니까 그거를 수거해서 나중에 2차 지원을 해주고 또 왕대 잘 익은 거에서 왕대를 같이 지원해주고 이러면은 얘네도 회생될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뭐 내용 정리가 잘 안 되더라도 제가 아버님들께 뭔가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아 이게 쉽지가 않네요. 아카시향이 지금 엄청나고 있습니다. 아, 꿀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얘들아, 교미비행 잘 맞춰라. 그러면 54에서 56이 됐네요. 두 분 주웠으니까. <laughs> 여러분도 주스세요.